그래서 이번엔 어디로 가는 거지?
이번 목적지는 K사 둥지다.
K사의 둥지! 드디어 둥지가 뭔지 가볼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되겠네요. 첫 번째는 그레고르, 두 번째는 로쟈, 세 번째는 싱클레어? 이번 이야기는 싱클레어를 주축으로 진행이 될 것 같은 느낌이죠. 황금가지가 도달하는 장소에는 어떤 한 인물과 연관된 이야기가 진행이 된다. 수감자들의 이유도 분명히 있나 보네요, 뭐가.
K사로 방문하신 모든 분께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한 줄로 순서에 맞게 입장하신 다음 안내문에 따라 적합한 위치에 서주십시오.
와, 근데 림버스 시작하고 나서 진짜 멀쩡한 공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아니, 아예 처음 아닌가?
K사 직원은 매우 간단한 질문만 할 거다. 림버스컴퍼니 업무상으로 왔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면 된다.
소속 그룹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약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 왔노라!
이게 진짜 이럴 줄 알았다, 진짜.
저자들을 풀어주게! 고통스러워하고 있지 않은가?
다시 쳐다본 유리창 너머의 광경에 끌려나가는 사람을 향한 아이의 처절한 입모양이 보였다.
그대가 나설 마음이 없다면 내가 직접 해결하겠네!
좀 둥지 들어가자, 좀 편하게, 씨.
안내합니다. Code purple, code purple, thrombocyte, leukocyte.
트롬보, 루코, 각각 혈소판, 백혈구를 의미하는 것 같소만.
그런 의미야. 약간 그럼 코드 퍼플에서 여기 둥지에 들어가려는 우리를 약간 병균 취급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 어째 뭐 평화롭게 들어가는 데가 한 군데도 없냐. 굉음과 함께 돈키호테가 다양한 부위로 분리가 되었다. 아니 근데 진짜 관리자라고 나 혼내는 건 여기서 이거는 진짜 아니다. 베르길리우스가 옆에 있었는데도 돈키호테의 그 변수를 생각 못한 베르길리우스의 잘못이 더 크다 이거. K사의 특이점 HP탄. 우리 쪽에서 간신히 치명상을 입혔다 해도 K사의 회복탄환 한 발이면 깨끗하게 도루묵이 되어갔다. K사는 의료기술이 특이점이구나.
<laughs> 혼란 속에 비로소 이 몸이 등장하였으니
와, 또 개 골 때리는데 이런 대사치고 정상인 애들이 없어.
모두 안녕하신가? 목격담은 얼마든지 올려도 되지만
아이씨, 뭐지? 이 진짜 겁나 부담스러운 타이즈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상세하게 신체가 묘사돼 있죠? 가히 히어로란 저런 것이라는 감탄을 자아낼 정도의 실력과 퍼포먼스를 겸비한 자였다. 지금 다 썰리고 있는 거지? 짧은 시간 동안 수감자들은 속수무책으로 썰려나갔다. 46.5초 만에 수감자들 다 컷이야? 다들 주눅이라도 들었는지 평소와는 다르게 조용해진 모습이 낯설다. 우리는 다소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다시 통행 허가를 받아낼 수 있었다. 자, 출입 검문소를 나오면서 돈키호테에게 무언가 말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에피와 소드네요.
우리 말고 다른 집단이 점령해 있는 상태인 것 같아. 몇 주 전 N사에서 대거 파견한 기록이 남아 있었어.
N사? 아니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 날개들이 특이점이라는 어떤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 특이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수준의 특이점이라면 어떤 것에 도달했다고 볼 수 있는 기준이잖아. 그런 정도의 기술을 보유한 날개들이 아직도 뭔가를 위해서 계속해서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전반적인 구역들에 대한 지배권 때문일까? 아니면 모든 기술을 소유하겠다는 일종의 통일? 정복욕일까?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큰 배경이 있나? 그걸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목적이 따로 있나? 아니면 그냥 단순히 탐욕인가?
어쩌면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건 황금가지가 아니라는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어요.
베르길리우스님은 이번에도 안 계시나 보네. 너희 대신 우리를 합류시킬 생각은 없냐고도 물어볼 계획이거든.
마냥 농담은 아니랍니다. 이따가 현장에서 다시 봐요.
마냥 농담은 아니라고? 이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사망 flag 같은 느낌이에요. 림버스의 수감자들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이 이 버스에 탑승하려고 하고 싶어하는 애들은 다 죽는 것 같아. 유리가 그랬잖아. 버스에는 농담으로도 분위기가 좋다고 할 수가 없는 무거운 분위기가 차내를 감돌고 있었다.
변명을 듣겠다, 돈키호테.
혼나는 시간이구나. 사실 돈키호테는 좀 혼나야 돼.
처음이 아니지, 돈키호테. 벌써 세 번이나 비슷한 일이 있었다.
본인을 위해 동료에게 폐를 끼치기는 했다만.
너는 여기서 미안하다는 말을 했어야 해.
죄송합니다라고 해야지. 이거 지금 답이 정해져 있어요, 돈키호테야. 다음부터는 제 개인적인 욕심을 사사로이 공적인 일에 꺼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 나는 그걸 못 참아! 난 영웅이야! 회사 입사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안 되죠. 베르길리우스가 좀 착한 걸 수도 있어. 실제에서는 그냥 안녕, 너 사상 집에서 해 하면서 집에 보내지.
다른 놈들도 마찬가지다. 회사는 자아 실현의 공간이나 사상을 설파하는 장소가 아니다.
베르길리우스가 하는 말 이거 김지훈 디렉터님이 회사 직원들한테 <laughs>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 게임을 통해서? 그런 경우 많잖아.
그러고 보니 관리자 양반은 둥지 한복판을 지나오는 건 처음이겠어.
K사의 칼프 마을이다. 로보토미 지부로 연결되어 있다고요? 칼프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겨우 진정되었던 싱클레어가 다시 온몸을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다.
에피, 여기는 버스다. 거기 상황은 어떤 것 같아? 에피?
방금 에피 씨 목소리가 맞았나요?
휘파람 소리가 들렸잖아요. 마지막에 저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창문 너머로 희미하게만 보였던 연기는 이미 마을 전체를 자욱하게 덮고 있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네?
내 이름은 크로머.
크로머?
순수를 사랑하는 박애주의자, 그리고 망치를 치는 자.
못과 망치.
뭐야, 내 싱클레어가 돌아왔어?
이제는 말해야 돼, 싱클레어. 네 이야기 하나로 우리가 죽을 횟수를 절반을 줄일 수 있을 거야.
우리 집이요. 크로머는 분명 그곳에 있을 거예요. 크로머는 우리 가족들을 죽였어요.
이들에게 이단이란 건 역시 의체 보유자를 말하는 것이군요.
저희 마을은 주민 대부분이 하이엔드 의체 부품 제작에 종사하고 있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신생 의체 회사의 대표였어요. 관리자님, 예전부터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네, 머리 대신 의체를 달고 있는 기분이 어떻냐고요.
의체에 대한 어떤 싱클레어가 뭔가 좀 적대감이 좀 있나? 싱클레어 집은 마을에서 가장 안쪽에 있는 제일 커다란 저택이었다.
휘파람 소리!
불타오르는 집의 안에서부터 누군가 걸어나왔다.
싱클레어 친구들, 같이 숨어들어온 다른 쥐새끼들을 찾나봐.
설마 에피소드...
짜잔!
겨우 숨만 붙어있는 에피는 팔과 다리를 잘라낸 뒤 억지로 쑤셔넣은 듯 비틀린 팔과 다리에 의체가 끼워 넣어져 있었다.
저는 사람을 최대한 고통 없이 보낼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명령을 요청해도 되겠습니까?
우리는 불타버린 집안으로 들어갔고 싱클레어는 우리를 지하실로 안내했다. 어딘가로 이어져 있는 기다란 지하 통로가 드러났다.
제 짐작이 맞는다면 이 통로가 로보토미 집으로 이어지는 통로일 거예요. 원래는 없었어요.
뭐? 그럼 우릴 어떻게 알고 지하실로 안내한 건데?
그냥 느낌으로 알 수 있었던 것뿐이에요. 그거 아니었나요? 저희를 가지를 향한 나침반으로 쓰려고 데리고 다니는 거.
왜 아무 말도 할 수 없다는 거야? 파우스트는 일련의 이 과정이나 로보토미와 연계되는 황금가지와 림버스 컴퍼니의 어떤 이제 연관성을 계획을 대략적으로라도 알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왜 말을 할 수 없을까? 수감자와의 각성과 연관되어 있는 어떤 내용들인가? 도착한 로보토미 지부는 지난번 사고에서 보았던 것처럼 온전한 시설의 모습을 갖추고 있지는 않았다.
그새 제법 싸우는 폼이 발전했는데요.
소드가 힘없이 벽에 기대어 있었다.
에피는 어떻게...
에피는 편해졌어. 멀지 않은 곳에서부터 못이 질질 끓이는 익숙하고도 불길한 소리가 들려왔다.
관리자님, 건의드립니다.
귀도가 또 살아왔네. 다가온 귀도가 한 손만으로 내 목을 잡아 들어 올린다. 다른 손으로는 머리를 쥔 채 우그러뜨릴 듯 강하게 잡는다. 귀도가 한 차례 비틀거린다. 그의 등에는 못이 박혀있었고 그보다 뒤로는 싱클레어가 숨을 몰아쉬고 있다.
너희들 다 미쳤어. 이제 안 도망쳐요.
좋은 대답이네요, 싱클레어 씨.
총알이 뚫고 지나간 것은 귀도의 머리였다. 쓰러진 귀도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되었다.
에피는 역시 죽었죠. 당신들은 허술해요. 제가 여길 맡을 겁니다. 먼저 가세요.
우리는 죽어가는 소드를 두고 다음 지역으로 나아갔다. 살겠지. 설마 또 죽이겠어. 죽을 것처럼 보여주면은 살리고 살 것처럼 보이면은 죽을 것 같아. 끝없는 시체들의 언덕이 보인다. 신문관들은 일제히 신성한 경배라도 올리듯 두 손을 공중으로 뻗고 있었다. 가장 높은 언덕, 그곳에 있는 것은 크로머였다.
이미 자아심도가 열렸어요. 우리보다 먼저 황금가지와 공명했군요.
이건 무슨 소리죠?
또래들이 모여있는 쉬는 시간은 늘 떠들썩하다.
옆반의 라훌은 아버지가 직접 양팔 시술을 해주신대.
우리 어머니한테 안구 시술 받기로 했다는 거 내가 말했나?
나는 초조해진다. 너는 뭐 없어?
그래서 약간의 허세를 곁들여서.
우리 아빠는 피사와 협약을 맺었어.
허세가 아니네.
무슨 생각으로 그 사실을 털어놓았을까?
진짜를 말했네.
기업 간의 비밀 협약이니 다른 사람들에게는 절대 말해서는 안 된다고 신신당부했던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다.
구라가 아니라 진짜를 얘기해버렸죠. 기밀사항을.
네가 아까 한 말 진짜야? 반가워. 난 크로머야.
우리 가족은 매일 아침마다 같이 식사를 해야 하는 규칙이 있었다.
아, 그래.
나는 그 시간이 좋았다. 그 세계가 슬쩍 위화감을 가지기 시작한 건 나의 누나까지 의체 시술을 받고 식탁에 자리했던 그날부터였다. 더러워. 신체를 뼈와 살이 아닌 다른 무언가로 대체해야 한다는 것이 도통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았다.
싱클레어, 의체 시술 받는 거 사실 마음에 안 들지? 내가 도와줄까? 그 대신 너도 나의 원망을 이뤄줘야 할 거야.
뭐야?
데미안이라는 이름의 전학생이 왔다. 창문 너머에는 산책을 즐기고 있는 그가 보였다. 눈이 마주친 것만 같다는 기분이 들었다. 그 기묘한 사건 이후로 데미안은 곧잘 친근하게 내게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다.
싱클레어, 세상은 사람들이 정한 것처럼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야. 외곽은 오히려 이곳보다 풍요로워 있었고.
왜? 데미안의 시선에서 바라보는 외곽은 풍요롭다고?
크로머와의 기묘한 관계라던가 하는 건 소재로 삼지 않았다.
싱클레어, 너희 집에 있는 지하실 말이야. 구경시켜줄 수 있어? 내가 확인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저번에 했던 약속 확실하게 지킬 수 있다고 보증할게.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고 그렇게 악의 세계가 우리 집 한가운데에서 시작되었다.
이 대사가 여기서 등장하는 대사로 시작이 되네요.
부모님의 눈을 피해 지하실 열쇠를 몰래 훔친 후 나는 크로머와 만나 지하실로 내려갔다.
너도 느껴지지? 앞에 뭔가 있는 거야.
그 광경은 정말이지 끔찍한 장면이었다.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내부에 있는 환상체 관리 시설이랑 연결이 돼 있다고?
크로마한테 열쇠를 넘겼었구나. 앞으로 더욱 힘들고 괴로운 일들이 널 연달아서 덮쳐올지도 몰라. 하지만 포기해선 안 돼. 그 고통이 널 더욱 아름답게 성장시켜줄 거니까.
그날은 크리스마스 이브로 온 마을에 종소리와 기쁨으로 가득 차 있을 때였다. 나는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보해를 해볼 생각이었다. 하지만 어? 집은 고요한 밤 아래에 둘러싸여 있을 뿐이었고
싱클레어, 도망쳐. 싱클레어, 너 왔구나.
왜 느낌표야? 결국 정보를 가지러 온 어떤 그런 앤가?
입도 마찬가지다.
앞으로 끊임없이 나를 떠올리면서 겁에 질린 채 살아. 어땠어, 싱클레어? 네 마음속에 나 있는 길에서 정답은 찾을 수 있었니?
싱클레어, 공명하기 시작한 황금가지를 회수하려면
알아요. 황금가지가 아니었어도 저 개새끼는 제가 찢어 마실 거예요.
드디어 나의 최종적인 원망이 이루어지는 시간이야! 자, 싱클레어.
크로머가 숨을 몰아쉬고 있어. 저렇게 변한 부작용인 걸까? 집중력이 흐트러진 지금이라면 크로머를 쓰러뜨릴 강력한 일격을 이뤄낼 수 있을지도 몰라. 홍루 가자! 이야, 홍루.
어떻게 하신 거죠? 깜짝 놀랐어요.
뭐야? 살점의 언덕은 강한 산성을 뿜어냈고 싱클레어의 다리는 한없이 녹아내렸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크로머를 향해 계속 기어나간다.
그래, 그거야. 너도 나처럼 될 수 있는 거야.
이 종교는 대체 뭘까? 싱클레어, 내 말을 들어. 그래, 뭐라도 해야지.
가족들은 나 때문에 죽었어.
그래, 모두 네 잘못이야.
그 말을 들어서는 안 돼. 자세히 들여다봐, 싱클레어. 눈이 아니라 마음으로 들여봐야 돼. 그래야만 가장 중요한 것이 보일 테니까.
그래야만 가장 중요한 것이 보일 테니까.
데미안의 음성.
중요한 것을 볼 수 있다면 얕은 겁박이나 속임수로 네 자신을 죽이지 않아도 될 거야.
그는 아주 가볍게 마치 하늘을 떠다니듯 움직이고 있었다. 그가 오른팔을 휘두르자 네? 크로머의 상반신이 완벽하게 사라졌다.
네가 스스로 운명을 바꾸었구나, 싱클레어. 세상은 곧 새로운 탄생을 향해 갈 거야.
싱클레어는 정신을 잃었고 데미안이라 지칭한 자는 천천히 내게로 다가왔다.
반가워, 단테. 당신이 잠깐 동안 싱클레어를 길들여줄 어른이구나.
왜 이렇게 초월적이야?
싱클레어가 마음의 힘을 굳게 믿고 날아올라서 아름다운 별과 하나가 될 날이 올 때, 그때 나는 다시 돌아올 거야. 그날까지 싱클레어를 잘 부탁해.
너 내 말이 들려?
나는 모든 지저귐을 들을 수 있어.
아이, 말도 안 돼. 푸른 목도리를 두른 소녀는 어느새 사라졌고 그 앞엔 황금가지 하나가 따스하게 빛난 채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솔직히 1장 스토리 밀고는 저는 좀 걱정을 좀 했어요. 이런 미친 캐릭터들을 내가 해석하면서 가는 게 가능한가? 이거 완전 심연 아니야? 약간 걱정을 했는데 2장을 하고 나서 그 걱정을 확신을 했어요. 아, 이거는 좀 답도 없다. 있는 그대로 느끼자. 3장에서 이거 엄청난 빛이 보인다고 해야 될까? 아, 이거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구나. 1장, 2장 각각 수감자들과 공명했던 황금가지. 1장에서 그레고르가 실패했던 것, 이후에 로자와 엮여있던 인간에 의해서 소냐와 로자의 관계에 의해서 우리는 황금가지를 수복하는 데 성공했고, 싱클레어는 또 이번에 또 이제 데미안에 관련된 이야기 때문에 황금가지의 수복에 성공했습니다. 그레고르는 근데 없었어요. 그레고르는 자신과 연결된 어떤 무언가가 없었어요. 싱클레어도 로자도 있었지만 그레고르는 연기전쟁과 관련된 전후 뭐 그런 거 없었습니다. 진짜 이거 재밌네요.
너무 재밌네요. 헤르만 헤세의 소설 데미안은 주인공 싱클레어의 성장기를 다룬 이야기로 어린 시절의 경험과 방향, 그리고 데미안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세계관을 확장하고 자아를 발견해 나가는 과정을 그립니다. 싱클레어는 부도덕한 동급생들을 만나 어둠의 세계를 경험하지만 데미안을 통해 선과 악의 이원론을 넘어선 통합적인 세계관을 배우고 최종적으로는 고유의 삶을 살아가는 새처럼 알을 깨고 나와 진정한 자아를 찾아갑니다. 림버스 컴퍼니에서 이 이야기들과는 분명 연관이 있어요. 1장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 그 다음에 죄와벌, 어릴 때 읽어봤던 그런 문학 작품들인데 이걸 봐야지만 림버스 컴퍼니를 할 수 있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되는 이야기가 림버스 컴퍼니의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좀 추가적으로 보거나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 이야기 내에서 디테일과 부록 같은 재미를 조금 얻을 수 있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